살아있는 믿음이 뭡니까? 인격적인 믿음을 말하고 행함이 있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습니다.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 아니라 행함이 따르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. 가인은 형식적이고 의무적으로 그냥 예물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그에게는 마음과 정성이 없었다는 말이에요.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 마음이 어떤지 말씀 속에서 우리를 한번 돌아보면 좋겠어요. 우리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고 계십니까? 우리 또 하나님을 얼마나 존중하고 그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있습니까? 여러분, 우리 하나님은 최고의 하나님이십니다. 최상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유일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오늘 이후로부터 그 최고의 하나님께 최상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남부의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